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사 대 동안 계속 반복해서 임하는 고난, 재앙을 해결하는 답을 오늘 말씀을 통해 주셨습니다. 반복해서 고난당하는 이스라엘 재앙을 끊을 길, 오늘 미스바에 모여서 너희들의 모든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께 번제, 예배를 회복해라. 그때에 하나님은 너희들을 괴롭히는 블레셋 대적을 우레를 발하여 멸하는 승리가 일어나는 것들을 체험케 하나님은 역사하셨습니다. 계속 반복해서 일어나는 문제, 왜 그럴까요? 우리도 보면 원치 않는데 내 삶 속에 반복해서 일어나는 고민, 갈등, 두려움 있을 수 있거든요. 마음대로 안 되는 문제잖아요. 안 하고 싶은데 그렇게 안 되는. 한편으로 보면은 마음대로 해결이 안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힘든데, 그 문제는 더 정확히 보면 스스로 만드는 문제가 대부분입니다. 스스로 올무에 갇혀서 거기에 계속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고 성경에서는 창세기 삼 장에 하나님을 떠난 원죄 가운데 있는 인간의 보이지 않는 영적인 상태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이해도 안 되고 느껴지지도 않고 만져지지도 않지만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 곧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은 인간의 이 영적 상태, 근본 문제를 해결해서 우리 인생의 근원이 문제, 재앙이 아니라 생명과 능력이 되도록 모든 문제의 시작과 원인, 그 근본이 무엇인 줄 알고 그 근본을 해결하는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을 때 인생의 시작, 근원이 문제, 재앙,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이 생명을 주시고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셔서 결국 이 영적 축복을 누리는 일에 대한 증인되도록 하나님은 역사하시겠다라는 게 성경의 복음입니다. 어제 우리 태안 지역 가서 다락방을 드리는데 그 당사자는 약에 취해서 못 일어나시더라고. 그래서 그분 누님하고 같이 우리 간 사역자 몇 명이랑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그분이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시더라고. 말씀을 전하는데 저도 똑바로 쳐다봤지. 그래서 처음 들으시는 복음일 거니까 차근차근 얘기하는데 눈빛이 막 흔들려요. 그러더니 벌떡 일어나서 아, 머리가 아파서 도저히 못 듣겠다면서. 내가 별 얘기를 안 했거든. 그 이불로 처음 전하는 메시지니까 차근차근 천천히 전했는데도 아, 못 견디더라고요. 그 집안 배경이 무속인 집안이란 말이에요. 동생도 무속 일을 조금 하다가 지금 노년이 이제 몸도 아프고 이리저리 지금 질병 가운데 고생하고 계시는데, 그걸 보면서 야, 이 가문의 영적인 배경, 보이지 않는 인생의 문제. 그러니까 우리가 백 번 말씀 듣는 것보다 현장 가서 실제로 이 영적인 게 있구나 라는 보는 게 훨씬 더 빠를 수 있습니다. 별말 아닌데 영적인 얘기를 하는데 머리가 아파서 못 듣겠고 들을 수 없이 견딜 수 없이 앉아 있을 수 없이 막 사람이 우왕좌왕하는 이 모습을 보고 같이 간 분들이 보면서 아, 진짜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게 어떤 축복이고 우리가 받은 은혜 이게 보통이 아닌데 우리가 잘 모르고 있구나. 그래서 실제로 현장 가서 우리가 이 영적인 비밀을 가지고 영적인 것을 누리고 영적인 싸움을 해야 될 이유, 우리가 함께 이제 소통하고 포럼하고 다음 주에는 영적인 얘기가 아닌 것처럼 해서 조금 뭔가 사람이 생각할 수 있도록 문제를 놓고 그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원인이 사실은 오래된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보여지는 눈에 보이는 것보다 이 문제가 올 수밖에 없었던 그 원리를 놓고 조금 대화를 해봐야지. 과연 다음 주는 있을까? 도망을 갈까? 그 지난주에도 가니까는 도망가고 없더라고. 희한하게 진짜 영적으로 예민한 사람은 다 압니다.
별말 안 했는데 머리가 아파서 못 듣겠다. 그 예전에 꼭 내가 가보면은 무속인들이 하는 얘기거든. 아무 얘기 안 했는데 와서 앉아있으니까 아, 빨리 가시라면서 머리가 아파서. 그러니까 동생이 무속인을 일을, 무속인의 일을 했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가문 전체가 무속보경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영적으로 굉장히 어제 보면서 현장이 참. 근데 본인은 아버지가 예전에 감리교 쪽 오래 신앙생활 하셔가지고 우리 자녀들도 언젠가는 신앙생활 할 거라고 어릴 때부터 생각하고 있었대요. 그런데 이제 시집간 데가 이제 불교 집안이라 대단한 그 집을 따를 수밖에 없었고, 지금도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다른 거 할 수가 없다고. 자기는 불자로 살아야 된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 요즘에는 기도 좀 하시냐니까, 아, 요즘에는 보통 기도를 못 한다 그러더라고요. 원래 인천 살다가 이제 이사를 와놓으니까. 자신이 섬기는 불심도 없고 뭐 기도도 안 되면서 다른 거는 또 굳이 하지를 못하고, 왜 그런지에 대한 것을 놓고 대화를 하려고 대화조차도 힘든 상태. 분명히 영적으로 잡혀있는 문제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가문을 보면 잘 사냐? 잘 살 수가 없어요. 잘 살아도 거짓으로 사는 거겠지만 계속 질병, 가난, 무능 반복되고 있는데 그 반복되는 문제에 대한 원인을 알지 못한단 말이에요. 성경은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그 현상을 놓고 그 문제가 왜 그러냐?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는데 하나님을 알아야 인간은 행복하고 성공하고 응답과 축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데, 그 하나님 말고 우상, 다른 것으로 내가 자꾸 행복해지고 성공하려고 하는 이 근본 문제 속에 틀린 기준, 틀린 현실에서 자꾸 영향을 받고, 그 우상이 뭔지, 그 우상으로 인해서 오는 반복되어지는 문제를 해결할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복음이 이해되어질 때만 그 문제는 해결되는 것이다. 그래서 예배를 통해 우리가 복음이 이해되어지는 그날 우리 속에 어마어마한 흑암은 무너지고 현장의 영적인 흐름은 변화되어지는 승리의 이 일은 지금도 성취되고 있단 말이에요. 중요한 것은 우리 렘넌트들이 이런 말 들으면 잘 안 부딪히거든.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응답은 뭡니까? 이런 가장 중요한 절대적인 예배를 드리는 체제를 만드는 시간.
여러분들 아침 일찍 와서 비록 엎드려 있고 잠에 취해 있을지 몰라도 함께 와서 예배 자리에 앉고 우리가 말씀, 기도, 찬송 이 흐름 속에 있다라는 자체가 여러분의 삶의 가장 중요한 틀을 만드는 시간표. 그러니까 말씀을 듣는 것 자체가 사실은 잡히는 사람들은 쉽지 않고 어렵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말씀을 계속 들을 수 있는 어릴 때부터의 여러분 삶의 습관을 만드는 게 너무 중요한 여러분 지금 응답의 시간표랍니다. 이 시간표 속에 있음을 알고 여러분들은 흔들리지 말고 속지 말고 하나님의 예배드리는 이 예배의 흐름 속에 있는 게 응답이고 축복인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다가 여러분들이 성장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시간표가 되어지면 여러분에게 분명한 복음이 말씀으로 들어가는 하나님의 역사의 시간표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갈등, 한계, 문제, 또 중요한 일을 놓고 선택 판단할 때 그 불안, 염려, 왜 그런가? 여러분의 심령이 가난해지는 그때에 하나님은 영원한 것이 들리고 믿어지도록 예비해 놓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은 이런 응답을 놓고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을 통해 어떤 응답을 우리가 찾아낼 것이냐. 계속되는 문제 재앙을 해결하는 길, 너희들이 각기 너희들의 소견대로 너희들의 생각대로 행했기 때문에 영원한 문제를 알지 못하고 모든 문제의 근본, 근원을 찾지 못한 것이 재앙, 반복되는 문제의 원인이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 아닌, 왜 자기의 생각대로 살 수밖에 없었냐면 당시 시대는 왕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누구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할, 리드할 사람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생각대로 갈 수밖에 없었던 거지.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왕 되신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지도받는 것, 말씀 인도받는 것, 이게 재앙을 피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이라는 그 안에 있는 어마어마한 영적인 의미와 내용들을 쉽게 정리하거나 와닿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시기에 받아야 될 응답들은 뭐냐면요, 계속 부모님과 사역자와 많은 대화를 하는 게 중요해요. 많은 대화를 하는 가운데 결국은 이 영적인 게, 근본적인 게 여러분에게 이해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나야 되겠죠.
그냥 이것 문법적으로 단어적으로 여러분들이 부딪히지 않고 이해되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일상에 일어나는 일들을 놓고 많은 대화를 하고 또 신앙생활이나 여러 가지 여러분 교회생활을 놓고 갈등되거나 궁금한 사항들을 놓고 대화하는 그 시기란 말이에요. 그런데 보세요. 그 가장 중요한 하나님이 말씀이 들어갈 수 있는 그 방법이 여러분 시기에는 거의 단절된단 말이에요. 누구랑 대화하냐? 거의 친구랑 대화하고 세상 얘기하고 육신 얘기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렘넌트가 받아야 될 여러분 미래의 축복을 지금 어떻게 누리느냐? 여러분 일상 가운데 영적인 대화가 회복되어지도록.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적인 게 이해되어지고 말씀의 의미들이 이해되어지면 답이 되어지는 그 말씀은 내 생각 속에 남을 거거든. 그 말씀의 인도를 받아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뭔가 우리가 영적으로 안 부딪히는 그 원인을 놓고 어떻게 하나씩 응답 받아갈 거냐. 많은 대화, 선생님들과 부모님과 언약 가진 분들과 많은 대화를 나누시고 많은 시간을 가지는 이런 축복을 여러분 렘넌트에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함께 드리는 예배 습관이 준비되어지고 체질이 준비되어져 있지만 그 멀리 있는 습관과 체질이 준비되어지는 그 응답을 넘어서 지금 여러분에게 체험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확인될 거란 말이에요. 그 말씀이 답이 되어지면 여러분 생각이 바뀌겠죠. 기준이 바뀌겠죠. 그럼 어떻게? 나도 모르게 나에게 닫혀있던 영적인 눈이 열린단 말이에요. 그 영적인 눈이 열린 사역자 한 사람을 통해 항상 시대는 변화시켜 왔단 말이에요. 요게벳이 어떻게 아무리 위급한 상황이지만 자기 이 젖먹이 아기를 갈대 상자에 띄워 보낼 수 있냔 말이에요. 영적인 눈이 열리니까 시대의 흐름이 보이는 거예요. 시대의 흐름이 보여야만 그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다니까. 하나님이 택한 언약의 후손을 하나님의 손에 의탁하고 또 그러면서 보니까 이 시대의 재앙을 일으키는 현장이 왕궁이라. 저 왕궁으로 흘러 들어가야 될 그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고백하고 기도하면서 흘려보냈겠지. 그때 예비되어져 있는 바로왕의 공주가 그 갓난아기 모세를 발견하고 그 어떻게 그럴 수 있겠냔 말이야. 그렇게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응답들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릴 때 사람들은 생각지도 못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그런 일들이 성취되어져야만 시대와 현장에 오래된 강한 이 저주 재앙의 흐름은 끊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축복을 누릴 자들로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 듣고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습관과 체질을 만드는 겁니다. 이런 응답 속에 있음이 감사하고, 요 감사한 응답을 지금 내가 누릴 게 뭐냐? 여러분들이 많은 대화를 통해서, 소통을 통해서 영적인 부분들이 이해되어지는 이런 축복들을 우리 렘넌트들이 누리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상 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반복되는 문제를 해결하는 길이 이렇게 나를 지도할, 나를 인도할 올바른 대상자가 만나지는 게, 축복이 발견되어지는 게 반복되어지는 재앙이 해결되어지는 길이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지도를 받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방법, 많은 의미들이 보인단 말이에요. 한 곳에 모여서 두세 사람이 모인 그곳에 내가 너희도 함께 하리라. 하나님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이 원하는 그 시간, 그 장소에 함께 모였을 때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 그래, 우리가 누구의 이름으로 무슨 명목으로 모였느냐가 너무 중요하단 말이에요. 우리는 지금 이 시간 예배하려고 모였고, 복음 때문에 모였고, 그리스도가 이해되고 체험되어지는 일 때문에 모였단 말이에요. 그 모임 속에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모임에서는 뭐 얘기하는 겁니까? 아까 말씀드린 우상을 제거하고 예배를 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놓으신 미래의 승리, 도저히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 없는 저 대적 블레셋을 절대 불가능한 부분을 해결하는 하나님의 근원적인 응답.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에 영세전부터 준비되었고 영원까지 남을 영원한 응답이 성취되어지는 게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여지는 그 모임을 통해서 이루어진답니다. 그렇다면 사단은 어떻게 해요? 이 모임을 방해하겠죠. 어떻게든 모이지 못하도록 모여서 다른 이름, 다른 목적, 다른 명목으로 자꾸 소통하도록. 이런 사단의 전략을 알고 여러분들이 계속 말씀 속에서 어떤 모임이든 불신자하고 모여서도 우리가 그리스도 얘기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불신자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인생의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그 속에 역사하는 이 영적인 흐름을 여러분들이 계속 보고 있을 때 하나님은 개인의 수준과 실력을 넘어서서 절대 불가능이 가능케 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 이런 하나님의 방법을 알고 여러분들이 이런 하나님의 응답들이 체험되고 확인되어질 때 우리에게 깊은 믿음의 뿌리가 내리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인도받는 것, 말씀이 이해되어져서 어떤 응답을 내가 찾아내야 되는지 그 영적인 원리를 여러분들이 계속 듣고 이해하는 게 너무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런 흐름 속에 우리 렘넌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서 계속 영적인 사실이 이해되고 체험되어지는 렘넌트를 통해 하나님 어떻게 해요? 드러나는 하나님의 시간표, 사무엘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사십칠 절, 다윗이잖아요. 골리앗과의 싸움. 하나님은 이런 시간표, 힘들이지 않고 쉽게 승리하는 이런 응답을 우리 렘넌트의 삶에 하나님은 준비해 놓고 계신 거예요. 그 비밀이 뭡니까? 이 전쟁에 대한 진짜 상대를 알았던 거예요. 골리앗이 나의 상대가 아니고 저 골리앗을 통해 역사하는 흑암이 내가 지금 싸우는 대상인 걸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싸움의 방법이 세상처럼 칼과 창과 단창, 실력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지고 나갔더니 다윗이 힘이 좋아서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승리할 수밖에 없는 결과를 낳는 거랍니다. 어제 함께 나간 권사님이 그러더라고요. 가족들 만났는데 너무 나는 막 가족들 모이는 게 조금 불편하고 상처된다면서. 왜 가족들 모이면 다 자기 자식들 자랑을 한대요. 미국의 명문대를 가고 막 명문대를 가놓으니까 거기서 이제 국가에서 지원이 빵빵 하겠죠. 돈도 많이 받아오고, 어떤 뭐 자녀는 주식 투자해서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자동차를 사주고 <laughs> 들으면은 아무튼 다 돈 자랑이고 뭐 자식 자랑이고 이래가지고 뭐 속상하고. 근데 그분들이 기존 교회 목사님이고 장로님이고 그렇대요.
그래서 자기가 보면서 그렇게 막 상처가 되다가도 하나님의 마음에 아차, 이건 아니다. 나는 하나님으로 기쁘고 내가 말을 못해서 그렇지 어떻게 하면 나는 하나님을 전할 수 있을까? 이 생각이 드는데 나는 그것 때문에 너무 행복하고 너무 감사하다. 그렇게 고백을 했더니 그 두 전직 목사님과 장로님이 입을 딱 다물고 집에 갈 때까지 아무 말씀 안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부끄러웠겠지. 나이 많은 이 권사님보다 내가 참 신앙의 나름대로의 연륜과 선별하는 착각 속에 있었는데 참 부끄럽구나. 나는 하나님 얘기를 한 번도 한 적도 없고 또 전하려고 하지도 않구나 하는 것들이 많이 부딪혔겠죠. 그걸 보면서 진짜 이가 우리가 교회 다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정확한 복음을 바로 하는 게 너무 중요하다는 그 말이 처음에는 왜 자꾸 저런 말들 할까 싶었는데 갈수록 확인되고 이해되어진다. 그래요. 우리가 진짜 복음이 바르게 이해되어져서 영적으로 믿어지는 이 축복이 체험되어질 때 신앙은 힘이 생기고 인생은 행복이라는 그 치유 속에서 뭔가 하나님 하실 일들이 계속 보여져서 살리는 일들이 일어나지. 너무 답답한 거예요. 자식들이 그렇게 좋은 대학 가고 엘리트인데 그게 자랑거리가 아니고 그 자녀들을 얼마나 지금 눌려있고 잡혔는지를 모른다니까요. 사람이 그냥 엘리트 될 것 같습니까? 안 그래요. 죽을 똥 발똥 막 발버둥 치고 애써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 자리에 올라도 그 자리에 계속 유지된다라는 그 뭔가 없다니까요. 항상 불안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일 당하지 않을까 조바심 나고 그 상태 속에 계속 우리 자녀들이 지금 죽어가고 있고 병들어 있고 이미 죽어 있는 그거를 전혀 못 보는 이 무지한 상태. 여러분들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변 사람들이 육신적으로 막 자랑하는 거 그거 잠시이고 속내를 들여다보면 사람은 그것 유지하기 위해서 더 많은 불안과 발버둥, 백조의 호수의 백조처럼 겉으로 보기에는 고상하지만 밑으로는 막 죽어라 사랑 발버둥 치고 있다니까요. 이미 시달리고 있고 계속 병들어 갈 수밖에 없는 이걸 보지 못하는 그 부모의 상태가 너무 안타까운 거란 말이에요. 그 어제 누님도 부모님이 뭐 그렇게 오래 신앙생활 했다지만 교회 오래 다녔기 때문에 우리가 믿어질 거 아니라니까. 정확한 복음이 아니면 그 교회 열심히 다니는데 어떻게 자녀한테 귀신, 귀신이 임하는 그런 무속의 일들이 일어나냔 말이에요. 그 교회 간 게 우상숭배한 거 아니겠어요? 권사님 알아듣더라니까. 그래. 교회 가도 절에 가서 비는 거나 교회에서 기도하는 거나 똑같은 기도 제목인데 똑같은 상태인데 다 나를 위해, 내 자식을 위해, 건강을 위해, 재물을 위해. 대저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과 교제하는 것이라.
복음 없는 사람이 예배드리는 그 예배는 귀신하고 교제하는 우상숭배란 말이에요. 이거는 못 알아듣는 사람이 나는 제사 안 드려, 우상숭배 안 하고 있어, 요렇게 자꾸 착각하지. 정확한 복음이 아니면 절대로 해결 안 되어지는 근본 문제, 근원이 재앙이고 근원이 죽음이란 이것을 알아가는 이 말씀이 이해되어지는 흐름 속에 오늘도 우리는 나도 모르게 나의 습관과 체질이 준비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에 이 말씀이 들리도록 하나님은 역사하실 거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하나님은 이 한 사람을 통해 시대의 재앙이 해결되어지는 것처럼, 답이 없으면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해결되어지는 게 인생 아니에요. 계속 십사 대의 흐름 동안 반복되어지는 게 운명의 문제고 재앙의 문제고 사단의 문제란 말이에요. 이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그리스도가 오늘도 여러분에게 부딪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그 그리스도에 대한 궁금증을 놓고 오늘 우리 선생님과 언니 오빠 함께 소통하고 포럼하면서 영적인 대화가 되어지는 이런 축복을 교회에서 누리고 교회에서 체험되어져야 돌아가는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도 이 은혜와 응답이 지속되어지는 그 하나님의 방법을 기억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것으로도 해결 안 되어진다는 교훈이 십사 대 동안 계속 반복되어진 이스라엘의 재앙이란 말이에요. 그 재앙을 끊어낼 유일한 방법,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의 실체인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답으로 붙잡혀지는 은혜 속에 영적 문제가 치유되고 해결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이 말씀을 통해 또 계속 확인되어지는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일 부 예배, 이 부 예배 도망가지 마시고 계속 말씀의 축복을 누리는 미래지향적인 응답 속에 여러분들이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